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수희입니다. 오늘의 뉴스에서는 한국 음악계의 흥미롭고 주목할 만한 소식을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가수 전유진의 오월 총수입을 살펴볼 텐데요. 출연료에서 광고 수입까지 자세히 분석해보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유월의 활동 일정에 대한 독점 정보도 준비되어 있으니 저와 함께 계속해서 주목해주세요. 전유진이 현재 한일 톱텐쇼, 코리아 재팬 탑텐쇼에 출연 중이며 이 무대에서 그녀는 또다시 빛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한국과 일본의 국가대표 가수들이 모여 유명한 곡들을 두고 치열한 경쟁을 벌이는 음악 엔터테인먼트 쇼입니다. 전유진은 이번 시즌에도 변함없이 뛰어난 무대 매너와 감성적인 보컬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의 공연은 항상 기대 이상의 열정과 에너지를 보여줌으로써 팬들뿐만 아니라 새로운 청중들에게도 강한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한일 톱텐쇼는 한국과 일본의 다양한 음악을 교류하고 새로운 음악적 영감을 제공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이러한 큰 무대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확실히 드러내며 한국 음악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는 데 일조하고 있습니다. 전유진의 다음 공연은 더 많은 기대와 관심 속에 기다려지고 있으며 그녀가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한일 톱텐쇼의 무대 위에서 전유진의 찬란한 재능과 무한한 가능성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트로트 가수 제온유진의 수입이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이번 달 그녀의 총 수입은 무려 삼억 오천만 원에 달했다고 한다. 이 금액 중에서 출연료는 일억 팔천만 원이었는데 이는 그녀가 다양한 음악 프로그램 및 행사에 참여하면서 얻은 수익이다. 제온유진은 최근 몇 년 동안 꾸준히 인기를 끌어오고 있는 가수로 그녀의 목소리와 무대 매너는 많은 팬들을 매료시켜왔다. 특히 이번 달에는 여러 텔레비전 쇼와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그녀의 존재감을 더욱 빛냈다. 그녀의 광고 수익도 주목할 만하다. 제온유진은 여러 브랜드의 얼굴로 활동하면서 큰 수익을 올렸으며 이는 그녀의 총 수입에서 큰 부분을 차지한다. 특히 의류, 화장품, 그리고 음료 분야의 광고에 적극 참여하였고 각 브랜드에서 그녀의 이미지를 전면에 내세우며 마케팅 전략을 강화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 제온유진은 자신의 가치를 높이고 동시에 다양한 방면에서 그녀의 재능을 발휘하고 있다.
팬들과의 소통에도 적극적이며 소셜미디어를 통해 그녀의 일상과 생각을 공유하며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고 있다. 제온 유진의 관리사는 유진 씨는 항상 최선을 다해 팬들에게 다가가려고 노력합니다. 그녀의 진심이 팬들에게도 잘 전달되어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전했다. 앞으로도 제온 유진은 꾸준히 활동을 이어가며 그녀만의 색깔을 더욱 뚜렷하게 펼쳐나갈 예정이다. 팬들과의 만남을 소중히 하며 다가오는 프로젝트를 통해 더욱 다양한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수희입니다. 오늘 제 뉴스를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제가 질 높고 흥미로운 정보를 계속 제공할 수 있는 가장 큰 동력입니다. 앞으로도 제 뉴스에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혹시 의견이나 제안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공유해주세요. 여러분 모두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수희.